도전 문제 이 번입니다. 그림에서 에프에이이가 삼십사 도이고 에이디씨가 팔십육 도일 때 X랑 Y의 합의 크기는 이렇게 씁니다. 엑스와이의 합의 크기는, 자, 봅시다. 우선 원위에 있는 어, 도형인데요. 사각형 두 개가 뭐 겹쳐 있는 그런 느낌이죠. 네, 일부 겹쳐 있는. 자, 그러면 일단 하나하나씩 해봅시다. 우리가 알려져 있는 각부터 볼까요? 음, 그러면 E라는 점과 D라는 점에서 출발한 원주각이 바로 삼십사 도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이디에서 출발한 각 누구도요? 슉, 슉 C라는 각도 바로 몇 도가 되겠습니까? 삼십사 도가 되겠죠. 삼십사 도가 됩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팔십육 도도 마찬가지로요. 팔십육 도는 어디에서 출발한 겁니까? 바로 A와 C, A와 C에서 출발한 원주각이죠. 그러면 팔십육 도와 같은 원주각은 바로 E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각도요, 몇 도가 됩니까? 팔십육 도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구해볼게요. 첫 번째로 Y의 각이 먼저 좀 제 눈에 들어옵니다. Y는요, Y는요, 삼각형 에이이에프라는 녀석의 무슨 각이다. 자, 정말 외각 자주 나오네요. 외각이죠. 자, 그래서 결국 Y는요, 일단 몇 도다? 삼, 사랑 팔, 육을 더하니까 백이십 도다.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X를 구할 차례인데 X는 선생님 Y랑 X랑 마주 보는데요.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자, 이러면 절대 안 돼요. 왜냐면 지금 이 F라는 점 자체가 원위에 있나요? 아니죠. 원위에 네 점이 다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절대 이건 아니고요. 그러면 네 점이 다 원위에 붙어 있고 X가 포함되어 있는 사각형을 찾아보면 어, 이렇게 그어도 되고요. 이렇게 그어도 됩니다. 취향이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 A, B, C, D로 볼게요. 그러면 마주 보는 애가 바로 있죠. 팔십육 도와 슉 마주보고 있는 X다. 그럼 X는 구십사 도가 되겠다. 맞나요? 그래서 결국 X랑 Y는 구십사랑 백이십 도니까 정답은 합치면 이백십사 도인 이 번이 되겠습니다.